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Breaking news regarding
So the United States is lowering.
日本と同じで現地生産やってる。
环球消费调查，我们来说一。
출근길 국제뉴스 브리핑 장혜림의 월드리뷰.
네, 밤사이 주요 국제뉴스 정리하겠습니다. 장혜림 캐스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북한이 억류했다가 석방한 미국인 파울 씨, 고향으로 돌아가서 가족과 재회를 했군요.
네, 북한에 억류됐다가 석방된 제프리 에드워드 파울이 현지 시간으로 22일 오전 고향인 오하이오로 돌아가 가족들을 만났습니다. 파울은 지난 4월 29일 북한으로 가 여행하던 중 성경책을 몰래 유포한 혐의로 5월 7일 출국 과정에서 체포됐다가 6개월 만에 석방된 건데요.
예.
파울의 석방 과정에 관여한 것으로 알려진 토니 홀 전 하원 의원은 그의 석방을 위해 많은 사람들이 노력했다며 북한과 끈이 있는 중국과 일본, 그리고 몽골 특사와 평양의 스웨덴 대사관 등이 관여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미국인 2명은 아직 북한에 억류돼 있고 미국 정부는 이들의 석방을 위해 여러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이번 파울 씨 석방을 계기로 북미 관계 좀 개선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있죠.
네, 그렇습니다. 북한이 파울을 석방한 것이 미국과의 관계 개선을 바라는 신호이고 미국도 이에 조심스럽게 화답하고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앞서 22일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김정은 국방위원회 제1위원장이 오바마 미국 대통령의 거듭된 요청을 받아들여 파울을 석방했다 이렇게 보도했는데요.
예.
김정은 제1위원장이 대가 없이 파울을 석방한 점을 강조하면서 미국에게 대화의 메시지를 보냈다는 설명입니다. 한 외교 소식통은 대가 없이 풀어줬다는 것은 북한의 요구사항에 이제 미국이 화답하라는 의미라고 해석하기도 했고요. 미국이 조만간 고위급 특사를 북한에 보낼 수 있다는 관측까지 나오기도 했습니다. 한편 존 케리 미국 국무장관은 북한이 앞으로 몇 주 혹은 몇 달 안에 육자회담에 복귀하기를 기대한다며 미국은 그럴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예. 미국 입장에서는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어서 대북 관계에서 뭔가 좀 성과를 내야 된다, 뭐 이런 분위기가 반영된 결과가 석방으로 이어졌다, 이런 관측도 좀 제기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워터게이트 사건 특종 보도 지휘했던 벤 브래들리 워싱턴 포스트 전 편집인 타계했군요.
네, 미국의 닉슨 대통령을 물러나게 한 워터게이트 사건 특종 보도를 지휘했던 벤 브래들리 워싱턴 포스트 전 편집인이 21일 자택에서 향년 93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고 미국 언론인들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예.
브래들리 전 편집인은 1950년대부터 기자로 활약하다 1965년부터 91년까지 26년 동안 워싱턴 포스트 편집국장과 편집인을 역임했는데요.
그는 1971년 미 국방부가 베트남 전쟁을 기획한 기밀문서 펜타곤 페이퍼에 대해 폭로했고요. 미국 역사상 최초로 현직 대통령의 사임을 이끌어낸 워터게이트 특종을 1972년에 보도한 바 있습니다. AP통신은 당시 워싱턴 포스트가 닉슨 정권의 압박에 맞서 워터게이트 사건을 취재한 덕분에 다른 언론들도 따라 보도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예. 말씀해 주신 내용만으로도 이분이 소신 있고 끈기 있는 언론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이 브래들리 전 편집인에 대한 평가 어떻습니까?
브래들리 전 편집인은 권력에 굴하지 않고 집요하게 진실을 추적해 보도하는 언론인의 전범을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워터게이트 사건 당시 워싱턴 포스트 발행인이었던 캐서린 그레이엄은 자신의 회고록에서 브래들리는 취재 대상에게 모호한 질문을 하지 않고 끈기 있게 계속 추궁하는 방식으로 밀어붙였다고 밝혔고요.
예.
그러면서 그가 취재와 보도의 기본 원칙을 만들었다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 한편 오바마 대통령은 그의 타계 소식을 듣고 브래들리 전 편집인의 저널리즘은 우리 민주주의의 필수적인 공공선이었다며 애도를 표했습니다.
예. 캐나다 수도 오타와 도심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총격이 발생했었죠.
네, 캐나다 오타와에 있는 국회의사당과 국립전쟁기념관 그리고 한 쇼핑몰 등 세 곳에서 현지 시간으로 22일 오전 무장괴한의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AP통신 등은 검은 옷을 입고 얼굴에 스카프를 두른 한 남성이 국회의사당에 있는 팔라먼트 힐에 침입해 국립전쟁기념관 앞에 있는 경비병에게 총을 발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예.
그 후 이 남성은 국회의사당 쪽으로 진입하면서 총 30발 이상을 발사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당시 의사당 안에는 스티븐 하퍼 총리와 여야 의원 30명 정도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퍼 총리는 의사당을 빠져나와 다치지 않았지만 총을 맞은 경비병 1명이 숨지고 다른 2명이 다쳤습니다. 캐나다 CBC 방송은 이 괴한이 의사당 건물 안으로 들어왔을 때 경찰의 총격을 맞고 사망했다고 전했습니다.
예. 현재까지 나온 얘기로는 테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분석이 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CNN 등은 이슬람 국가 IS의 테러 가능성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IS는 그동안 공습에 참여하는 나라에 대한 보복 테러를 여러 차례 공언해왔고 캐나다는 미국이 주도하는 IS 공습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국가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캐나다 정부는 항공 경계태세를 강화했고 국회의사당과 미국에 있는 자국 대사관을 임시 폐쇄했고요.
예.
오타와 시민들에게 옥상에 올라가지 말 것 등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미국도 FBI 등이 경계태세를 강화했고 캐나다 현지에 있는 미국 대사관을 임시 폐쇄했습니다.
예.
자신이 성차별받았다고 주장하는 한 일본 여성 공무원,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고요.
네, 아사히신문 등은 어제 18년간 승진에서 배제된 일본의 한 여성 공무원이 일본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고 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후생 노동성에서 계장으로 근무하는 한 50대 여성은 자신이 여자라는 이유로 승진해서 차별받았다고 주장하며 국가가 660만 엔, 한국 돈으로 약 6,500만 원을 배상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예.
이 여성은 1988년에 후생노동성에 들어가 1996년 계장이 됐지만 그 이후로 18년 동안 승진하지 못했는데요. 이 여성은 자신보다 10년이나 늦게 공직에 들어온 남자 후배도 승진했다며 남녀의 승진 격차에 대해 비판했고요. 남성에게만 인사평가 권한이 주어졌다며 남성의 시선으로 승진이 결정되기 때문에 여성에게 불리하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최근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여성이 빛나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홍보하고 있지만 이번 사건은 일본의 성차별이 여전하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장혜림 캐스터였습니다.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 라디오.